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테크윙입니다. 테크윙 바닥에서 바닥 잘 잡고 지금 이전 고점까지 다 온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그 기술적인 분석을 잘 들어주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장기적인, 단기적인 모멘텀 모두 이제 정리해 놨으니까 지금 내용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 테크윙을 검색하시면은 실제 팔월 이십사일부터 제가 꾸준히 이제 이 테크윙을 밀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내용을 전달 드렸는데, 어, 우선은 이제 이 팔월 이십사일 날에서 어, 분명히 이 가격부터 상당히 일단은 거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강세로 갈 수 있다. 뭐 내용 한번 들어보더라도 줄었다가 이렇게 늘어나는데 바닥에서 또 거래가 늘어난다. 당연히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상당히 많은 큰 상승이 실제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영상을 뭐 잠깐 돌려보면은, 어, 스물 시간 전에 그 큐브 프로버가 상당히 이제 올해 판매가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그 내용을 또 중심으로 또 제가, 어, 몇 자 좀 적어봤는데 내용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술적으로 어제 내용 한번 들어보시면은 위로는 삼만 육천팔백 원 여전히 돌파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돌파하면은 분명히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 자, 요 얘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 돌파를 못했지만 여기 안 깨졌죠. 그럼 돌파를 삼만 팔천 원대 충분히 돌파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기를 했었고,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오늘도 또 한번 삼만 구천백오십 원까지 가는 기염을 토해내면서 상당히 일단 지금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배경 살펴보면은, 자, 여러분 이 키워드를 좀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늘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그 부분은 바로 에이치비엠포가 곧 출시가 나온다라는 거. 여기에 이제 맞춰서 준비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테크윙인데, 테크윙 같은 경우에 구조적으로 이 에이치비엠 관련해서는 높은 불량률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수검사가 필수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 붐과 함께 에이치비엠 생산량이 급증하면서 이 검사 장비 수요도 어느 정도 비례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글로벌 메모리 삼 사에 대한, 어, 모든 부분을 이미 다 계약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삼성전자는 이미 납품 중이고 안정적인 매출 기여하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 일 위인데 여기와 또 qualification 진행 중이고, 마이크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내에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또 시월 달부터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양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장비 투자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시점이다. 음, 그래서 대량 수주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기대에 어, 맞물렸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이후에도 저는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대에 따라서 에이치비엠 수요 늘어날 수밖에 없고, 메모리 업체들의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을 확대 투자는 지속되고, 여기에 이제 전수검사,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큐브 prober 있죠? 그 장비에 대해서 상당히 일단은 아무나 만들 수 없는, 어, 이 진입 장벽이 아주 높기 때문에 독점적인 지위를 강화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실상 수익성도 상당할 수밖에 없는 게 독점을 하게 되면은 마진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넘는 지금 이제 영업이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다. 어, 지금 이제 여기에 대한 부분은 큐브 프로브에 대한 것만 국한된 겁니다. 자, 그리고 큐브 프로브가 엄청나게 지금 잘 만들었기 때문에 테크윙 주가는 이렇게 뜰 수밖에 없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반복 구매가 필요한 소모성 장비 특성이 강하기 때문에 꾸준히 일단은 발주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토대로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테크윙은 중장기적으로 괜찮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차트 어제 이어서 오늘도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 지금 여기 말씀드렸던 이 시점부터 초록색 다이아 보이시죠? 이게 이제 바로 뭐냐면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해서 이 시점부터 시작을 해서 뭐 실질적으로 얘기를 드렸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수익이 제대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은 제가 이 신호 일봉상으로 뜨는 거지만 분봉으로도 꾸준히 이런 신호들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신호 받는다라고 하시면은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릴 의사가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일단 어, 하단에 우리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링크가 하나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 전송하기 버튼이 나옵니다. 전송하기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이 신호를 좀 받아보실 수 있는데, 이 신호는 증권사 총 팔십구 개 순매수 수량들에 대한 부분을 다 집계했을 때 특정 가격에 에이아이가 반응을 합니다. 반응을 해서 에이아이가 이 에이아이가 순매수 수량들에 대한 것들 증권사 팔십구 개 다 취합을 했을 때 어, 이 가격에 매집이 좀 들어왔어 라는 것을 알려주고, 요 신호가 뜨면은 그 다음부터 주가가 실제로 올라가는 것들을 포착을 할 수 있는데, 또 만약에 조정 나오더라도 겁먹지 마시고 추가 매수로 대응할 수 있는, 앞서서 좋은 내용들이 충분히 갖춰져 있고 조정 시에 여전히 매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신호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은 차트 볼 텐데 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가 이제는 상승 추세로 여기서부터 전환드렸습니다. 제가 촬영한 시점이고요. 그럼 여기서 많은 매물대도 소화한다. 매물을 많은 부분을 소화했다라는 것은 여기 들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돌파했기 때문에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 조정 시에 매수는 삼만 육천 원. 여기 이제 오늘 저가이기도 하기 때문에 삼만 육천 원 안 깨지면 크게 문제가 없고, 삼만 육천 원에 안 깨지고 가까워지면은 오히려 분할 매수로 또 진행을 해도 좋은 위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고 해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많은 매물들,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소화가 끝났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주가가 그 위로는 매물이 없어서 가볍게 갈 수 있는데, 일단 일 차적인 고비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부분이 마지막 매물대고 삼만 구천육백 원입니다. 삼만 구천육백 원을 한 번 더 돌파하면은 추가적인 상승, 우리가 여기서 가지고 있던 것들 꾸준히 더 들고 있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테크윙 잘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기관 외국인 동향을 보더라도 기관들은 단기간에 승부를 하는 그런 이제 경향이 크기 때문에 한 달, 세 달 요렇게 일단 놓고 일단은 주가에 대한 연속성을 분명히 부여해서 일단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오늘도 매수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요 관점은 삼만 구천육백 원 돌파해야 되고 하단으로는 삼만 육천육백 원 이탈만 안 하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보유 관점으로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타점 정확하게 드리는 부분 어느 채널에도 없는데 우리 상반기에 실제로 엄청나게 매입 단가 잘 잡아서 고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하단에 있는 것들이 다 그런 이제 주인공들인데 촬영을 실제로 했던 종목들이고, 나도 이러한 부분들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지피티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팔십구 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디에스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디에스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디에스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칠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월 이십팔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어, 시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시월 이십팔일 아홉 시에 디에스 단석을 칠만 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에이아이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이십팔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에이아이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칠만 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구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십일월 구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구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십일월 팔일 날 지금 팔만 팔천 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에이아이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십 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에이아이로 되는데 어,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어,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